안녕하세요. 찐링의 중국 주식 투자 전략 찐중투입니다. 1월 25일 오늘 중국 증시에서 상승폭 1위 업종이 白酒 백주인데요. 백주 업종 지수가 5%대 급등했고 명품 백주 3총사인 꿀조 마오타이 귀주모태주는 4%대, 우량예 오량액은 6%대 상승했고 루저우 라오지아오 노주노교는 10% 상한가를 기록했고 그 외 양허구분 양허와 구진공조 고정공주도 10% 상한가를 기록했고요. 그 외 대부분 백주 종목이 동반 급등했습니다. 가장 직접적인 호재는 명품 백주 허브 지역인 귀주성, 사천성 등 지역에서 최근 백주 관련 14차 5개년 계획을 발표했기 때문입니다. 지금부터 음성만 들으시면 됩니다. 참고로 계획이라는 단어는 한국어 국어사전에는 계략을 꾸밈 또는 그 계략이라고 나오는데요. 중국어에서 계획, 规划라는 단어는 개인 또는 조직이 제정한 비교적 전체적이고 장기적인 발전 계획으로 미래의 전체성, 장기성, 기본성 등 문제에 대한 사고와 고량이며 미래를 설계하는 일련의 전체적인 행동 방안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중국 정부가 장기 계획이나 정책을 발표할 때 계획이라는 단어를 자주 사용합니다. 1월 25일 종가 기준으로 백주 삼총사의 중국 A주에서의 시총 순위는 한화로 환산하면요. 귀주모태주가 464조 원으로 1위, 오량액은 208조 원으로 6위, 노주노교 65조 원으로 33위입니다. 세 종목은 수익률에는 차이가 있지만 주가의 방향성은 대체로 일치하기 때문에 세 종목을 같이 모니터링하는 게 좋습니다. 아시다시피 중국 종목은 최소 매수 단위가 100주라서 1월 25일 종가로 계산하면 귀주모태주는 100주에 한 3,700만 원 정도 되고 오량액은 100주에 537만 원 정도, 노주노교는 100주에 448만 원 수준입니다. 중국 주식을 좀 오래 하신 분들은 명품 백주 삼총사인 귀주모태주, 오량액, 노주노교 등 종목에 대해 비교적 익숙하시겠지만 혹시 아직 잘 모르시는 분들은 찐중투 과거 영상 중 작년 10월 26일 귀주모태주 분석 영상을 참고하시면 됩니다. 이 영상은 귀주모태주 위주로 설명드린 거지만 중국 명품 백주의 기초 지식을 설명하는 영상이기도 해서 꼭 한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과거 찐중투 영상을 보신 분들은 이미 아시겠지만 귀주모태주는 꿀저우성 쭌이시라는 곳에 위치했는데 지난 1월 22일 쭌이시에서 뭐가 나왔냐면 쭌이시 국민경제와 사회발전 제14차 5개년 계획 및 2035년 장기 비전 제정에 관한 건의라는 걸 발표했는데요. 쭌이시의 경제사회발전 장기 계획이니까 각 분야와 관련된 많은 내용들이 포함되어 있지만 백주 산업의 발전과 관련된 내용이 쭉 나와 있어요.
중국은 국토 면적도 넓고 지역마다 산업 분포가 다르기 때문에 지방정부나 시정부의 장기계획 제정에 있어서 그 지역이 강한 산업을 더 중요시하게 되는데요. 꾸이저우성 같은 경우는 2020년 한 해 전체 세수에서 귀주모태주 한 기업이 45.7%를 차지하니까 귀주성이든 쭈니시든 백주산업을 빼놓고는 그 지역의 산업을 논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1월 22일에 발표한 쭈니시 국민경제와 사회발전 제14차 5개년 계획 및 2035년 장기비전 제정에 관한 의견에서 백주 산업에 대해 어떻게 나왔냐면 신형 산업화 파트에서 백주 산업을 우선적인 지위에 놓는다. 백주의 품질과 효율성을 향상하며 모태주를 주도로 해서 생산 규모 100억 위안, 시총 1000억 위안 규모의 일련의 백주 기업의 육성을 가속화함으로써 모태그룹을 항공모함으로 하는 세계적인 백주 기업 함대를 구축해 백주 산업군을 강화하고 확대한다. 쭈니시는 우량 자원의 우량 생산지로의 배치를 강화하고 비생산성 기능을 원활하게 하며 최고의 토지 자원을 최고의 백주 생산에 사용함으로써 세계급의 백주 산업 핵심 지역을 구축한다고 나와 있어요. 귀주성 외에 오량액과 노주노교 등 백주 기업이 사천성, 스촨성이잖아요. 사천성 2020년 전체 세수에서 오량액과 노주노교가 각각 2위, 3위를 차지했어요. 그래서 사천성의 14차 5개년 기획에도 백주산업이 비교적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게 되는데요. 지난 1월 18일 사천성은 사천성 주류산업 14차 5개년 비전이라는 걸 발표했는데 사천성은 프로젝트 건설, value chain 발전, 기업 육성, 시장 개척 및 안전감독관리 등 5대 행동을 중심으로 해서 사천성 백주 산업의 시장 경쟁력을 강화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귀주성 쭈니시 사천성 외에 장수성 수첸시에서도 지난주 백주산업 관련 정책을 발표했는데요. 양허라는 백주 기업이 바로 장수성, 강소성 수첸시에 있죠. 정책 내용에 의하면 장수성은 백주 핵심 지역의 실력을 강화해 14차 5개년 기간까지 매출액 10억 위안 규모의 백주 기업 5개, 30억 위안 규모 기업 3개, 50억 위안 규모 기업 1개를 육성하겠다는 장기 목표를 발표했습니다. 네, 여기까지는 장기적인 정책 부분이고요. 그럼 좀 단기적으로 봤을 때 최근 백주 산업의 경기나 동향은 어떠냐? 마침 1월 24일 어제 발간된 CICC 리포트가 있어서 공유드립니다. 즉, 이 리포트는 위에서 말씀드린 그 정책들에 대한 코멘트가 아니라 백주 산업의 최근 동향, 상황에 대한 업데이트입니다. CICC 리포트 제목은 백주에 대한 코로나의 영향 및 회복 속도이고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단락 내용은 12월부터 1월 22일까지의 백주 업종 주가 흐름을 요약했는데요. 내용은 작년 12월부터 올해 1월 초까지 백주 업종의 상승폭이 비교적 컸고 valuation이 높은 수준에 있다. 하지만 올해 연초에 국내 코로나가 제가 말하는 국내는 중국이에요. 하지만 올 연초에 국내 코로나가 일부 지역에서 연쇄적으로 발생하면서 시장에서는 코로나 확산 및 인구 유동 제한 조치로 인해 백주의 봄철 성수기에 비교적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점에 대한 우려가 있었다. 따라서 현재 백주 기업의 실적 성장에 대한 컨센서스가 일정 부분 전반적으로 조정을 보였다. 두 번째 단락은 최근의 코로나 상황이 백주 산업에 미치는 영향에 대한 분석인데요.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연초에 북방 일부 지역에서 코로나 확산이 나타나서 이번 춘절 연휴의 백주 소비에 대한 우려를 가중화시켰는데, 여기에는 코로나 확산 상황 및 인구 유동에 대한 제한이 엄격할지 여부 등에 대한 우려였는데, 지난 1월 20일 국가위생건강위원회에서 설 연휴 기간 귀향 관련 규정을 공식 발표하면서 시장의 불확실성을 일정 부분 해소했다고 볼 수 있다. 참고로 여기서 귀향 관련 규정이란 게 이번 설 연휴 동안 귀향하는 자는 7일 내 유효한 코로나 음성 결과가 필요하고 귀향 후에 14일간 자택격리를 해야 한다는 내용입니다. 최근 백주산업의 펀더멘털 및 정책의 잠재적인 영향 등을 고려해 백주산업에 대해 다음과 같이 판단한다. CICC는 판매 상황, 실적 등 측면에서 분석했는데요. 첫째, 판매 상황은 가격대별로 봤을 때 고가 백주는 설 연휴 전 선물용, 소규모 모임 등 용도로 사용되기 때문에 코로나의 영향이 그다지 크지 않았고, 올해는 연말 행사나 기관 기업들의 단체 행사가 취소된 관계로 비즈니스나 개인 선물용 수요가 오히려 잠재적으로 확대되고 있다. CICC의 조사에 의하면 올해는 설 연휴 전의 고가 백주의 전반적인 판매량이 두 자릿수로 늘어날 것으로 예상한다. 브랜드별로 봤을 때 귀주모태주에 대한 수요는 필수 소비고 올해 직영점과 백화점, 마트 등 유통 채널의 판매량 모두 늘어났고, 오량액은 이번 설 기간 동안 판매량을 20% 늘릴 계획이고 현재까지 이미 그중의 한 80%를 투입한 걸로 예상하고 수요가 비교적 좋았다. 노주노교의 고가 브랜드인 고자오, 국교라는 브랜드는 지역별로 다르지만 합계 대금 회수 금액이 올 한 해 목표의 40에서 50%에 달해 판매 상황이 양호하다. 이 세 개 명품 브랜드 밑에 있는 고가 브랜드는 보통 설 2, 3주 전부터 판매가 늘기 시작하는데, 올해는 모임이나 기업의 연말 행사 등 대규모 행사들이 영향을 받기 마련이므로 영향이 상대적으로 클 것이고 지역별로 차별화 현상이 나타날 것으로 본다. 둘째, 실적 측면에서 CICC의 조사에 의하면 1군 명품 브랜드는 현재 대리상의 대금 결제와 출고가 받는 영향이 비교적 작았는데, 일부 기업은 코로나가 물류나 출고 등 속도에 미치는 영향을 우려했기 때문에 오히려 대금 결제와 출고 속도를 더 빨리 진행한 경우가 많았다. 따라서 현 상태에서 코로나가 추가로 악화되지 않는다는 전제하에서 CICC는 이런 1군 백주 기업들의 올해 1분기 실적은 코로나 영향을 비교적 적게 받고 재무제표상 실적이 작년 1분기보다 뚜렷이 호전될 것으로 본다. 하지만 구매 측은 코로나 악화에 대한 우려가 있으므로 재고 비축에 대해 다소 신중할 수 있기 때문에 대리상 입장에서는 일정한 압력이 존재할 수 있다. 셋째는 올해는 인구 유동 제한 때문에 귀향하지 않고 거주 지역에서 그냥 설을 보내는 사람이 비교적 많을 것이기 때문에 1선, 2선 대도시의 소비가 수혜를 받을 것으로 보고 반대로 인구 유출 위주인 지역에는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다. 또한 대도시의 소비 수준이 전반적으로 비교적 높은 데다 연휴 기간은 사적인 모임이 메인이므로 고가 백주의 소비에 유리할 것으로 본다. 현재 백주 업종에 대한 컨센서스가 일정 부분 하락했지만 고가 백주의 판매량과 가격이 비교적 안정적인 흐름을 유지하고 있다. 설 연휴 기간에 만약 코로나가 추가로 악화되지 않는다면 성수기의 자극에 따라 설 전후로 일부 유통 채널과 다수 구매 측은 재고를 보충하는 상황이 나타날 수 있을 것으로 판단하고 세계 명품 브랜드 외의 고가 백주에 대한 투자 심리도 다시 점차 회복될 것으로 예상한다. 작년 상황을 봤을 때 코로나 이후 백주 수요의 회복은 주로 고가 백주에서 시작된 건데 그 순서는 3월에 귀주모태주, 4월에 오량액, 5월에 노주노교의 국교 브랜드, 6월과 3분기에 그 외의 고가 백주 순이다. 올해 설 연휴의 백주 소비 특징과 흐름도 작년 상반기와 유사할 것으로 예상하지만 그 세계 명품 브랜드에서 그 외의 고가 백주로의 전환 속도가 작년보다 단축될 것으로 본다. 네, 여기까지 CICC 리포트 내용이고요. 저희 아버지가 55년생이고 백주 매니아인데 19살부터 백주를 드신 거라서 백주의 과거 몇십 년 역사의 산 증인이나 마찬가지라는 생각이 드네요. 제 기억으로는 제가 중학교 다닐 때쯤 아버지가 노주노교를 드시기 시작했고 고등학교쯤인가 오량액, 그리고 대학교 들어갔을 때 귀주모태주를 드신 것 같은데 나중에 찐중투의 중국 현지 1대1 토크 코너에 저희 아버지를 게스트로 한번 초대해야 할 것 같아요. 끝으로 오늘 홍콩 증시 강세가 뚜렷했고 특히 텐센트가 10% 급등했는데요. 텐센트라는 기업에 대해 좀 체계적이고 심도 있는 이해를 가지고 싶으신 분들은 찐중투 작년 10월 20일 영상인 텐센트 홀딩스 미래에 대한 10가지 사고라는 영상을 보시면 되는데 1시간 반짜리 긴 영상이지만 인내심을 갖고 다 보시면 아마 텐센트의 현재와 미래에 대한 이해나 인식이 좀 더 깊어질 것입니다. 네, 지금까지 중국 주식 전문 채널 찐중투였습니다.